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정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세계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은 무인 비행기를 만들어서 시도 때도 없이 영국 상공을 향해서 폭격을 가했습니다. 영국은 매우 불안해했죠. 그로 인해서 낮에는 일할 수도 없었고 밤에는 잠을 잘 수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죠. 이런 와중에 영국의 언론들은 연일 계속해서 무능한 정부와 지도자들을 맹공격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자들이 모임에서 어떤 기자가 깊은 제안을 했습니다. 그의 제안은 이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비상시국 가운데서 우리가 비판적인 기사를 쓰는 것보다 긍정적인 기사를 써서 국민들에게 소망을 갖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기자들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 다음부터는 밝은 기사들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국민들이 소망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진들이 일면을 장식하는가 하면 주일마다 성경책을 들고 교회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모습들이 신문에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사의 내용도 밝아졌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의 주인이 되십니다. 주님이 이 나라를 붙들고 계시기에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런 헤드라인 주제를 가지고 신문이 일면에 실리면서 희망을 잃어갔던 국민들이 점점 희망을 찾게 되었습니다. 맞아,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붙들고 계시는데 누가 우리나라를 감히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국민들의 마음이 이렇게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죠. 과연 그들의 소망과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여 주셨고 영국은 결국 독일과의 전쟁에서 승리케 됩니다. 이처럼 삶이 어려울 때 누구를 탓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말고 소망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2029년 3월 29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시리즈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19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세기 19장은요, 인간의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심판을 통해서 몇 가지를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소돔과 고모라는 어떠한 곳이었는가, 어떤 죄악을 저질렀는가, 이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도시에 모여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도시는 매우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부유한 도시의 특징이 있죠. 영적인 타락과 교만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천로역정에서 허영의 시장이 모델이 되는 도시입니다. 그곳은 허울은 아름답지만 그 안에는 타락의 진면목이 있었다는 것이죠. 한편 아브라함은 주님과 대화하고 기도하는 동안에 이 두 천사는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 위해서 막 도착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들이 도착하여 보니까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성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요, 성문은 단순하게 하나의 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곳은 일종의 도시의 대소사를 결정하고 회의하는 마치 시청과 같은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장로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를 문제를 의논하고 사업 거래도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언쟁이 벌어지게 되면 이것 또한 해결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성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심이 되는 곳에 롯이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으로 보아 롯은 소돔과 고모라의 정치와 상업에 깊이 들어가 있는 위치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왜 롯은 이처럼 죄악된 소돔과 고모라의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일까? 아마도 롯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자신은 그곳에 있어도 심각한 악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이 좋은 영향력을 미치면 죄가 관영하고 있는 이 소돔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따르게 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천사들이 성에 도착했을 때 롯은 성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머리 위에 빛나는 테도 없었고 거대한 날개도 없었습니다. 그저 밤을 지새울 처소를 찾는 일반인들처럼 보였죠. 사실 롯도 그들이 천사인 것을 처음에는 알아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그들이 범상치 않은 사람임을 알아보고 이례적으로 대단히 겸손하게 그들 앞에 땅에 엎드려서 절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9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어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여행객을 환대하는 것은 롯의 시대의 신성한 의미이자 특권이었습니다. 이 중동에서는 오늘날도 그렇다고 하죠. 하지만 롯의 입장에서는요, 어딘가 모르게 이들을 좀 보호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의 인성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그들을 손님으로 모셔다 놓고도 만행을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악한 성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천사들이 길에서 잘 것이라고 하니까 더욱더 그들에게 간절하게 요청해서 자기의 집으로 모셔오려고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도대체 어떤 만행을 저지르고 어떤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롯이 이렇게 두려워하면서 그들을 자기의 집으로 안전하게 모시려고 했었을까요? 성경은요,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소돔과 고모라의 죄목을 정확하게 지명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19장의 사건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악한 성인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는요, 모든 종류의 부도덕한 악에 빠져있는 성이었어요.
그리고 그러한 극단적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특별한 본보기로 이 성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소돔이라는 이름 자체가 동성애와 결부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악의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그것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셨다, 불로 심판하셨다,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땅 뉴질랜드도요, 하나님의 심판을 예전에 받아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뉴질랜드는요, 동성애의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성애들끼리 서로 결혼을 하게 되고 심지어는 자녀들까지 입양해서 성 정체성의 혼란을 야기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이 뉴질랜드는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뉴질랜드는요, 불의 고리, 태평양 지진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화산이 터진다 할지라도 이상할 것이 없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야말로 이 뉴질랜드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주님께 돌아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화산이 터져서 불의 심판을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때로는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땅 뉴질랜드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이 땅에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돌아올 수 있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롯은 이 두 이방인이 걱정이 돼서 그들을 간청해서 집으로 겨우 불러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정성스럽게 그들을 대접하고 침소까지 잘 안내해 주죠. 그런데 그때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서 그 집을 이렇게 에워쌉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그 성의 모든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다, 이러한 말을 통해서요, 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백성들이 다 타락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롯의 집 앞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롯에게 소리쳤습니다. 창세기 19장 5절입니다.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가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상관하다라는 번역된 단어는 원어로 보게 되면 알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적인 관계를 맺을 때 알다 이런 단어를 쓰인다는 것이죠. 그들은 부부간에 이루어지는 이러한 신성한 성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고 뻔뻔하게 대놓고 대낮에 이것을 행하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죄에 대해서 이처럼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고 단계를 넘어서는 그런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롯이 나서서요, 이것을 중재하기 시작합니다. 7절에서 8절입니다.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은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롯의 제안이 어떻게 보게 되면 현명한 제안 같죠? 그런데요, 정말 구역질 나는 제안입니다. 솔직히 그가 의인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저는 여기에서 쐐기를 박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 또한 한 딸의 아버지로서요, 저는 절대로 롯과 같은 결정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소돔 백성들도 구역질 나고 이들에게 물들어 버려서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자기의 자식마저도 함부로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롯의 인격적인 모습을 통해서요, 정말 화가 나고 구역질이 납니다.
그래서 놀라운 것은요, 이러한 긴장감이 도는 상황 속에서도 천사들은 아직까지도 잠잠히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들은 롯이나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도시에 아브라함이 의인 10명만 있어도 구원해 줄 것이라는 것을 지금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면서 의인들을 찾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성 가운데 의인이 하나도 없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제는 자신들의 정체를 드러내고 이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먼저 초자연적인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죠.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합니다. 앞을 전혀 볼 수 없게끔 그들을 보지 못하게 하고 롯의 가족들을 지금 이 성에서 빨리 끄집어내서 구원해 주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것은 아브라함의 기도의 제안과 맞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지금 그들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의인 10명이 안 됐다는 거예요. 롯도 마찬가지로 그들과 함께 멸망을 받아야만 했었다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브라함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살펴주셔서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가정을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심판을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한 영혼이라도 주님을 찾는 영혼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영혼을 그곳에서 끄집어내셔서 구원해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9장 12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은 이제 이들이 범상치 않은 인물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말을 전혀 의심하지 않아요. 저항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결국 올 곳이 왔구나, 이러한 마음으로 그들의 말에 순순히 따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롯이 지금 데리고 갈 사람이 누구누구입니까? 롯의 네 가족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딸과 약혼한 사위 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위 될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믿지 않고 오히려 롯의 가족들을 조롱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들은 제외되게 되죠. 결국 롯의 가족 4명만이 천사의 인도를 받고 탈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짚어 볼 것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과연 이렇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을 만한 죄악이 있었는가? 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죽기 전에 마지막 말을 한번 들어보길 원합니다. 창세기 19장 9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사실 롯은 소돔과 고모라가 제약된 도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에게 이 죄에 대해서 맞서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는 살았습니다. 하지만 더 나은 길을 그들에게 보이고 그 땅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야 되는 그의 삶에 대한 책임은 저버렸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죄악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나와는 상관없는 것처럼 그들을 나몰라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국 그들은 죄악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그 도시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멸망의 도시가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런 롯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있는 삶의 영역이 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거룩한 삶의 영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멸망받을 것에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중요한가요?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멸망받을 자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 구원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감을 통해서요, 세상 가운데서 악과의 전쟁 가운데서 우리가 악을 물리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롯은 이러한 것들을 저버렸기 때문에 자신뿐만 아니라 그 도시까지도 멸망하게 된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을 늘 잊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게 될 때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변화되게 되고 내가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고 사회가 변화되고 나라와 민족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은요, 불평과 원망하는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에 반응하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죄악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꼼짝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를 늘 언제나 주목하시고 바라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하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깨닫습니다. 이러한 멸망과 심판 속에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셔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원받은 자들을 찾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사명, 십자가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평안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